Like a rapper, I wear gold chains that are fat like a rapper as I walk down the block looking dapper like a rapper. Like a what? 라는 여성복을 좀 하고 있는데요. 어, 캐릭터 캐주얼이라고 하면 디자인 자체가 조금 일반적인 평범한 디자인들보다는 좀 디자인 자체가 많이 가미된 이제 포인트가 많이 들어간 것들을 이제 어, 컨셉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저희 브랜드 10년 왔습니다. 10년 아홉, 지금 올해 11년째 가고 있는데, 그 오다 보니까 이제 컨셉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조금 젊어지려고 해갖고, 이번 시즌 쇼 정리할 때도 그런 부분 쪽으로 염두에 두고 진행을 했고요. 이번 쇼는 주얼리. 그서 이제 모티브를 잡아서 칼라, 칼라감이라든지 텍스처를 응용해서 이제 진행을 했는데, 이제 주얼리 색감 자체가 뭐 레드, 블루, 뭐 옐로우, 이제 그리고 제일 이제 골드랑 실버 같은 이제 그런 칼라감 쪽으로 저희 강조하려고 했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소재를 좀 특이한 걸 썼는 거는 이제 천연염색 소재를 인견레이온을 활용해서 이제 그. 옷을 표현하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성복 캐릭터 캐주얼이다 보니까 블랙 위주로 뭐 전개를 한다고 다들 생각을 좀 하시는데, 이번 시즌은 이제 컬러감을 위주로 해갖고 강조하습니다 예, 바잉쇼에는 처음 참가를 하고 있거든요. 처음 참가를 했거든요. 그 직직패는 작년에 저희가 참가를 했었는데, 바잉쇼에 실질적으로 이제 판매되는 옷을 위주로 해갖고 전개를 해보니까, 좀, 저희한테도 좀 실질적으로 고객들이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. 아무쪼록 이번에 가행실에 참여하게 돼서 기뻐요. 처음으로 제가 디자이너로 해고 참여하게 됐거든요.